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서현TV의 박서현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신곡 하나 배워야 되겠죠? 진해성 씨의 단짠이라는 노래예요. 단짠, 달고 짜다는데 뭘 달고 짜다고 그러는지 한번 우리 노래를 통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가보자고요. 아주 신나는 노래예요. 인생은 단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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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 짠 거야. 울다가도 웃는 거잖아. 인생은 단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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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 짜니까 맛있는 인생, 살맛 나는 인생인 거야. 시련도 있고 설렘도 있네. 사랑의 순간도 있었다. 아픔도 있고 성장도 있네. 청춘의 시간도 있었다. 눈물의 시간이 있어. 기쁨의 순간이 있다. 인생은 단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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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 짠 거야. 울다가도 웃는 거잖아. 인생은 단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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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 짜니까 맛있는 인생, 살맛 나는 인생인 거야. <laughs> 와, 살맛 나는 인생이랍니다. 달고 짜니까. 와, 보면 시련도 있고 뭐 청춘도 있고 뭐 그런 걸 다 지나가 봤대요. 그러고 보니까 아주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어서 달고 짤 때가 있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뭐 들어가 보자고요. 빰빰 쿵빰빰빰 하나 둘. 인생은 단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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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 짠 거야. 울다가도 웃는 거잖아. 인생은 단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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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 짜니까 맛있는 인생, 살맛 나는 인생인 거야. 거기까지 가볼게요. 여기 보면은 지금 요 부분이 주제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확실하게 하면 노래는 반 이상을 다 배운 거예요. 그리고는 배울 곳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여기만 확실하게 한번 하고 들어가자고요. 한 박자 두 박자 쉬고 난 다음에 으 인생은 이렇게 들어가셔야 돼요. 하나 둘 으 인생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 둘 인생은 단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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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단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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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짠. <laughs> 쥐어박듯이 그래도 콕콕콕콕 해주는데 너무 단순하게 계속 연결이 돼서 네 개가 반복이 돼서 나오고 있잖아요. 그럴 때는 액센트를 주면서 가셔야 돼요. 4분의 4박자 곡이니까 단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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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강박자 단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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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액센트를 주면서 가셔야 헷갈리지를 않아요. 계속 반복되는 부분은 그렇게 됩니다. 둘, 인생은 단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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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 짠 거야 달고 짠 거야. 여기도 맛을 내주셔야 돼요. 반박자 쉬고 달고 짠 거야 인데 달고 짠 거야 하면서 뒤에 가가지고 눌러서 들어주세요. 맛을 내는 거예요. 달고 짠 거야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한 박자 쉬고 하나 울다가도 하나 울다가도 같은 음으로 따따따따 같은 박자예요. 하나 울다가도 웃 웃는 거잖아. 아, 잖아. 아, 아에서도 눌렀다가 눌러주는 걸로. 하나 울다가도 웃는 거잖아. 아, 이런 식으로 가라는 얘기예요. 한 번 더. 하나 울다가도 웃은 당김음이기 때문에 빨리 밀고 나오셔야 땡겨 오셔야 돼요. 하나 울다가도 웃는 거잖아. 아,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처음부터 갑니다. 하나 둘 인생은 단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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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 짠 거야. 울다가도 웃는 거잖아. 똑같은 게 반복돼요. 인생은 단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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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 짜니까 맛있는 인생 살맛나는 인생인 거야. 보면은 <clears throat> 인생은 단짠 단짠 똑같은 게 반복이 돼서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뒷부분이 조금 다르지요. 어디가 다르냐? 달고 짜니까 하면서 달고 짜니까가 음정이 달라졌어요. 인생은 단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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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 짠 거야, 이렇게 나왔었잖아 앞에는. 그런데 뒷부분에서는 달고 짜니까 달고 짜니까 이렇게 갑니다. 달고 짜니까 네 박자 끌어주고 하나, 맛있는 인생, 하나 맛있는 인생. 인생이 맛있답니다. 표현이 참 독특해요. 살맛 나는, 아까는 맛있는 인생 했잖아요. 그 다음에 한 박자 또 쉬고 하나, 살맛 나는 인생인 거야. 하나, 살맛 나는 인두 또 당김으로 땡겨와야 돼요. 하나, 살맛 나는 인생인 거야. 야, 가볍게 빨리 돌려주셔야 돼요. 어디 맛있는 인생부터 가볼게요. 맛있는 인생, 셋, 넷. 살맛 나는 인생인 거야. 다시 처음부터 갑니다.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인생은 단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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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 짠 거야. 울다가도 웃는 거잖아. 인생은 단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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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 짜니까 맛있는 인생, 살맛 나는 인생인 거야. 됐어요. 다음. 시련도 있고 설렘도 있는 사랑의 순간도 있었다. 아픔도 있고 성장도 있는 청춘의 시간도 있었다. 뭐래요? 시련도 있고 시련도 있고 뭐였더라? 설렘도 있대요. <laughs> 시련도 있고 설렘도 있는 사랑의 순간도 있었. 끊고 따로 내려옵니다. 시련도 있고 설렘도 있는 사랑의 순간도 있었다. 그게 한 묶음이에요. 그 다음 또 아픔도 있고 성장도 있는 청춘의 시간도 있었다. 내 인생에 있어서 단짠했던 내 인생이 그런 게 다 있었대요. 거기 어렵지 않았지요. 그 다음 한 박자 쉬고 하나, 눈물의 시간, 시간, 시간이 아니라 시간, 따단 따단 요거를 음을 다 내주셔야지 돼요. 시간이 있어. 하나, 눈물의 시간이 있어.
이렇게 갑니다. 한번 가볼까요? 어디부터 시련도 있고부터 가보자고요. 하나 둘 셋 넷. 시련도 있고 설렘도 있는 사랑의 순간도 있었다. 아픔도 있고 성장도 있는 청춘의 시간도 있었다. 하나, 눈물의 시간이 있어. 기쁨의 순간이 있다. 거기 하나, 기쁨의 순간이 있다. 이렇게 갑니다. 하나, 기쁨의 순간이 있다. 됐을까요? 거기까지 한번 다시 가보자고요. 기쁨의 순간이 있다. 설렘도 있고 설렘도 있는 사랑의 순간도 있었다. 아픔도 있고 성장도 있는 청춘의 시간도 있었다. 하나, 눈물의 시간이 있어. 기쁨의 순간이 있다. 됐을까요? 갑니다. 하나, 둘, 다시. 셋, 넷. 시련도 있고 설렘도 있는 사랑의 순간도 있었다. 아픔도 있고 성장도 있는 청춘의 시간도 있었다. 선물의 시간이 있어. 기쁨의 순간이 있다. 미련도 있고 설렘도 있는 사랑의 순간도 있었다. 아픔도 있고 성장도 있는 청춘의 시간도 있었다. 눈물의 시간이 있어. 기쁨의 순간이 있다. 인생은 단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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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 짠 거야. 울다가도 웃는 거잖아. 인생은 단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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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 짜니까 맛있는 인생, 살맛 나는 인생인 거야. 다 배웠어요. 뒤에 나오는 인생은 단짠 단짠, 그러면 앞부분하고 똑같지요? 그걸로 마무리하면서 이제 2절로 넘어갑니다. 한번 2절 뒷부분 엔딩 부분이 조금 다르지요? 거기만 공부하면 돼요. 똑같으니까 가사만 달라졌어요.
이별도 있고 만남도 있네. 인연의 과정도 있었다. 희극도 있고 비극도 있네. 인생의 무대도 있었다. 눈물의 시간이 있어. 기쁨의 순간이 있다. 인생은 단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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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 짠 거야. 울다가도 웃는 거잖아. 인생은 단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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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 짜니까 맛있는 인생, 살맛 나는 인생인 거야. 아, 맛있는 인생, 살맛 나는 인생인 거야. 하나, 둘, 셋. <laughs> 어우, 뒤에 엔딩 부분 너무 멋있죠? 다 한 계단씩 올라가면서 쫙 파워풀하게 찔러주는 거. 거기 한번 다시 가볼까요? 하면서 쫙 뽑아주셔야지 돼요. 하나, 둘, 셋. 맛있는 인생, 살맛 나는 인생인 거야. 여기서 어디였죠? 살맛 나는 인생 쭉 끌어준 다음에 몇 박자? 6박자 에 해놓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4박자를 또 치고 가셔야지 돼요. 해, 해 하면서 쭉 하면서 5박자 해, 둘, 셋, 넷 하나까지 그 다음 마디 하나까지 붙이고 있다가 숨 쉬고 인 거야 요렇게 갑니다. 인생 하나 둘 셋 넷 인 거야. 다시 한번 가볼게요. 헤이 맛있는 인생, 살맛 나는 인생 인 거야. 와, 진짜 살맛 나는 인생. 이 노래를 들으면 왠지 모르게 처져 있다가도 신날 것 같아요. 살맛 나는 인생. <laughs> 예, 오늘 공부한 노래는 진해성 씨의 단짠이라는 노래였어요. 단짠이 뭐라 그랬죠? 달고 짜다라는 거 표현이라고 그랬어요. 어떻게 공부 잘해보셨나요? 어렵지 않아요. 가운데 멜로디 부분만 조금, 근데 그것도 계속 반복되는 멜로디이기 때문에 어려운 게 하나도 없으니까 한번 공부해 보시고 내 노래 만들어 보세요. 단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